오늘도 말씀 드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에 오면 교회를 담당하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 장로들에게 무언가를 권면하냐면 교회 성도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 말고 먼저 본이 되라는 겁니다. 그 본이 되는 삶은 무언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무언가를 투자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주는 그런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또 젊은이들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교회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이 바로 오늘 베드로전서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죠. 장로는 교회의 교역자들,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리더로 꼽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리더라면 내게 맡겨진 영혼들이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장로의 역할, 즉 리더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리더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낌없이 나눠주는 겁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낌없이 내어주는 삶. 그래서 그 양 무리들에게 먼저 본이 되라 라고 이야기해요. 자신이 무언가를 말하고 내세우고 그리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내가 먼저 그런 삶을 보여주면 양들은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본이 되는 삶은 결국에 먼저 걸어가는 삶입니다. 이곳이 길이야, 여기로 다녀야 돼 라는 그 길을 내어주는 사람, 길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바로 교회의 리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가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핏자국으로 걸어가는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처럼 교회 리더들은 그 예수님의 핏자국을 따라가는 길이 무엇인지 삶으로 보여주면 양들은 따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처럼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이 리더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젊은 자들, 교회의 어떤 권위 아래, 교회의 리더십 아래에 순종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순종해라, 순종해라, 겸손하게 순종해라. 겸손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조건적인 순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장로들, 리더들은 먼저 본을 보여야 됩니다. 그 본을 보이는 삶에 대해서 따라가라는 말이에요. 본을 보이는 삶에 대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듯 따라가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러쿵저러쿵 말로 하면서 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겸손하게 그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무언가 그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따라가는 삶. 그게 예수님의 모습이라면 그대로 걸어가는 삶이 바로 교회의 성도들이 보여야 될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내 삶에 적용해야 될 포인트가 많이 있는데 몇 가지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보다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내 뜻과 의지를 드러내기 전에 겸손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겸손함으로 살아가면 결국에 주님께서 그 인생을 높여주실 겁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